좋은아침. 어제 저녁에 아들하고 다이소 갔는데 여러분, 나 한 송이 여기에 있다니. 다이소에 식물도 있답니다. 얼마나 이쁜지. 아우, 어, 너무 거칠게 빨리 그렸나봐. 나는 장포 붓꽃 굉장히 좋아한답니다. 나도 이쁘네. 철제를 아주 좋아한답니다. 도자기보다, 돌보다, 나무보다 철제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난송이 지금 삼 년 키우고 있는 애는 한번 보세요. 여기 물꽂이도 잘 되고 쟤 너무 신기하답니다. 다시 사철 저렇게 파랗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요즘은 꽃보다 꽃보다 나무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꾸 자꾸 변하네요. 예전에는 제라늄 엄청 좋아했었는데 한 이십 년 하다 보니 이제 나무로 갑니다. 어머, 넌 정말 고귀하게 생겼구나. 흰색, 아우, 좀 좋아 정말. 피네들을, 어, 참 흰색은 정말 너무 신비롭답니다. 오늘도 멋진 날, 멋진 날 되세요. 안녕.